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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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글게.
자간이야 자간.
적군의 파괴 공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기필코 저지하십시오.
예?
뭐 하나 쏜다.
이게 왜 죽노?
아, 큰통 존나 많이 와.
짝띠.
큰 존나.
아, 이겼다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또 개 달려오길래 까는데 이 뒤로 막 뒷걸음질했어. 우리 마이크 끈 거 같은데?
아니야, 아니야.
큰통돌, 큰통돌, 큰통돌. 와, 저 총 뭐야?
어, 뭘 왜 이래?
와, 저 개양이야 저거. 르네상스 양념.
네, 또
반셔 반셔 반셔. 반셔 들어.
와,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한치 두치. 이 사람 반응 안 해주네. 너무하다. 짝띠 먹었습니다. 거기 아니에요. 거기도 아니에요. 적배 소리.
번똑이 양념, 번똑이.
삥이 척하고 도도도도도. 사플 하진 않지만 아무도. 와, 상구에 둘 다 개피. 와, 형 그 둘 다 개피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와, 기프티콘 지렸다.
<laughs>
<laughs> 와, 나.
아, 좀 우아하라고, 이씨.
에?
열받아 씨. 하나.
짝띠? 점핑 점핑. 나이스. 그 솔로도 있었어.
늦었다. 들어왔다.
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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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글게.
자간이야, 자간. <clears throat>
뭐야?
자간네.
야, 아, 씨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2층 대학 2층 먹었는데.
<laughs> 502형 정신 못 차리노. <laughs> 아, 아까 팀킬 당할 때가 개웃겼는데.
그런가?
에? 왬의 것인가?
아니, 이게 나가.
아, 이게 <laughs>
핑크 뒷걸음질하더만.
죽으니까 바로 아 씨발.
빙 하나?
아, 이거 팔이 힘 없는 거야. 좀 던져.
가설대.
빙 하나?
네.
아, 여기 뭐야.
가설대 삥 하나. 제 가설대 있어요 지금. 가설대에서 삥 족중, 삥 족중. 가설대. <laughs>
있잖아, 적도다.
설중. 저 사람 삥 한 <laughs> 4개 문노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가설대에서. 아까비.
이것도 양념, 이것도 양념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
이분들 되게 감정적인데. 뭔데?
아, 옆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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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.
오, 뭐야 이게 맞아.
어이씨.
뭐야? <laughs> 둥글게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저기 힘이 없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<laughs> 이 사람
이게 왜 이러냐, 이거.
<laughs>
지나가다 누워있노 갑자기. 스타디밍 나왔어요.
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
감정적이다. 감정적이다. 나만 봐. <laughs> 나만 봐.
개꿀띠.
<laughs> 짠 스나도 있어요.
옆, 옆, 옆. 어.
한 대. 형 삼박 있어요?
이제 돌격으로 바꿨다. 옆 돌격.
네. 둥글게 둥. <laughs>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